오, 영양식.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 둘째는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인자의 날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대뜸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는지를 묻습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해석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현세적으로 해석합니다. 독립된 이스라엘, 로마의 통치를 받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의 독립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눈으로 볼 수 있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적 개념과 통치적 개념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토적 개념이란 말은 말 그대로 땅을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영토처럼 하나님 나라의 영토를 말하는 것이고, 통치적 개념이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지금의 우리이죠. 그리스도인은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 세상법에 지배받기도 하지만 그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기에 이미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나라, 통치뿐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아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 그러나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 인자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세상 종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니까 인자의 날, 세상 종말의 때를 설명하시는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인자의 날은 번개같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저 멀리 하늘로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이 보여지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을 예비할 수 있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때 순식간에 인자의 날, 예수님의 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예로 구약시대에 있었던 노아의 홍수 사건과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던 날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때 인자의 날이 오기 전에 많은 고난이 있고 세대 가운데 버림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라면 이것일 겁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마지막 때에는 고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 이 말씀이 부담됩니다. 여러분, 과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고 순교당했어도 주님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켰고 순교자들의 피로 인해 한국교회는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외형적으로 대형화되고 확장되었는데 오히려 잘못된 모습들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진리에서 비켜나가 인간의 탐욕과 자기 과시로 인해 진리가 묻히고 있습니다. 전도가 더 힘들어지고 있고 비난받고 모욕적인 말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에 대해 저는 세상 속에서 사탄의 전략, 영혼을 어둠으로 이끄는 전략이 성공한 듯 보이지만 결국 이 모든 현상은 하나님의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완성될 때가 더 가까워졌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복된 삶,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위해 진리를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참된 감사와 기쁨으로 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